어, 야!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양동무 준비 다 됐습니다.
샵 종갓나, 샵 태양의 후예 실사판, 샵 송중기 없음.
종... 아, 이게 어디서 외모 지적질이야. 뱀장어 닮아가지고. 야, 그리고 안 어울리게 무슨 에스엔에스를 하고 그러냐, 니네가.
그 동무들이 그 계속 우리를 무시하는데 그 우리가 디엠 하나 보내줄까?
디엠? Direct message? 니네 그런 것도 알아?
뭔 개소리네.
그럼 디엠이 뭔데?
대포동 미사일.
어.
디엠 하나 보내라.
알겠습니다. 지금 당장 디엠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쏘지 마! 쏘지 말라고 몇 번 얘기해. 말을 안 들어. 야, 너도 좀 뭐라고 좀 해.
아, 제가 지금 그럴 기분이 아닙니다.
왜?
아, 여자친구랑 안 좋은 일로 헤어졌는데 울고불고 매달립니다. 저 어떻게 정리합니까?
아, 그럴 때는 좀 씁쓸하지만 간단한 방법이 있어. 여자친구한테 야, 나 제대하고 유학 간다. <laughs> 끝나는 거지.
그래가지고 그 되네. 그 동무들은 여자의 마음을 아무것도 모른다.
뭐? 그럼 너, 그럼 너네는 어떻게 하는데?
우리는 그 딱 한마디만 된다. 나 제대하고 탈북할 거라.
어! 야, 그나저나 지금 이 걸그룹 위문공연 올 때가 다 되지 않았냐?
아, 맞습니다. 꼭 이런 날 근무 서고 짜증납니다.
아, 야, 끝나 바로 가자.
예. 아이, 저거이 다 시뻘건 고주뿔입니다.
아,
아니, 어떤 걸그룹이가 군인을 위해서 위문 공연을 합니까? 내려가서 어떤 걸그룹이 오는지 앞자리에서 확인하고 가시오.
개수작 부리지 말라.
니네가 걸그룹이 뭔지는 알아? 어? 우리나라 대세 걸그룹이 누군지는 아냐고.
어, 공연 시작합니다.
야, 야, 하나보다, 하나보다.
어?
아, 미치겠네.
여자친구 동무들 최고예요.
최고라요! 와, 와, 가만 보면 얘네, 얘네 정체가 뭔지 모르겠어. 야, 유엔 일로 와봐.
Yes, sir.
너도 가만 보면은 저쪽 스타일 같은데. 응?
음,
너 고향이 어딘데?
뉴욕 토백이 sir.
뉴욕 토백. 안 어울리는데 뉴욕하고 토백이랑. 야, 자고로 뉴요커란 말이야. 나처럼 잘생기고 좀 기럭지 길고 이런 사람들이 뉴요커 아니냐? <laughs> 핵노답은 무슨 핵노답이야?
핵노답 sir.
뭐? 핵노답? 핵노답이 지금 말이 되네?
어?
핵이 지금 노답인지 정답인지 우리가 보여주네?
뭐?
말씀만 하시라요. 지금 당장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하지 마. 비공개로 해. 비공개로.
그 동무들은 핵을 아무것도 모른다!
아무것도 모르? 아, 참 더럽게 획획되네 진짜. 배고파 죽겠는데. 아,
제가 그럴 줄 알고 냉동만두 두 개 가져왔습니다.
오.
이따 근무 끝나고 전자레인지에 돌려먹지 말입니다.
야, 그래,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 근데 같이 근무선 입장에서 하나 줄까? 야, 너네 이거 하나 먹어. 아니 아니 아니다.
이거 줘봐야 뭐 어떻게 먹어 니네가. 뭐 전자레인지가 있어가지고 해동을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그거 우리도 다 뭐 해동이 되지.
그렇, 그렇습니다.
해동 다 됐네.
앞으로 한 네 시간만 더 있으면 완벽하게 해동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그 호빵은 어찌 됐네?
호빵은 내가 귀한 거라서 여기다가 꽁꽁 숨겨놨디요.
어!
아이고, 이거 뭐 해동이 다 됐구만.
그렇습니다.
그거 좀 드시라요.
아니 안 먹어 어떻게 먹어?
좀 드시라요.
아니 안 먹는다고 치워.
뭐 다 큰 어른이 그 음식 투정은 참나.
투정은 어떻게 정원이 둘입니까?
어?
정원은 하나입니다.
장동무 이건 오해라요.
닥치시라요.
아니, 저러다가 사고 나는 거 아닙니까?
오해입니다.
야, 사고 안 나. 걱정하지 마. 얘네 맨날 티격태격 하는 거야. 서로 악감정은 없어.
뭐?
깜정은.
악감정은 죽고 싶네!
왜, 왜, 왜? 같이 우리한테 그러는 뭐, 왜, 왜?
그 이름 함부로 말하지 말라!
아, 감정이 없다고, 감정이? 어?